우리 아홉 번째 친구는 아기상어 해줬어요. 아기상어, 사인펜으로 한번 해볼까 봐요. 사인펜, 사인펜, 아기상어. 그냥 이거는 저기예요. 뭐죠? 그냥 복사용지, A4용지입니다. 아주 아주 그냥 최대한 귀엽게 해야죠. 뭐 아기상어. 가로형이 좋을 것 같아요. 이용 원래 크게 안 쓰는데 요거는 조금 강조로 크게 써줬습니다. 아기상어 귀여운. 그래도 여기 결구는 틈틈이 맞춰 들어가 볼게요. 바닷속 아기상어. 뚜루루뚜두냐 뚜루뚜루뚜냐 뚜루루뚜뚜냐. 아기상어 귀여운 뚜루. 여러분 해보세요. 뚜루루뚜뚜. 그러나 우리는 이 친구가 한 거 그대로 따라 쓰겠습니다. 뚜루뚜뚜루라고 했어요. 뚜루뚜뚜루 뚜루뚜뚜루. 여기에 우리가 좀 상어를 좀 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어는 여기 약간 코가 포인트예요. 눈 귀엽게 하고 입. 여기서 이 라인이 또 상어의 포인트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랑 만나서 그리고 입. 아주 제일 중요한 거 요게 있어야 상어예요. 근데 우리 그 아기 상어 그 애니메이션 그 이미지 찾아봤더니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얼굴이 동그랗고요. 눈이 이렇게 너무 동그랗다. 자, 그리고 요 라인도 그려줘요. 코를 먼저 땡땡 찍고 요 라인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입, 그리고 무시무시한 이빨, 그리고 날렵한 지느러미, 그리고 뾰족한 지느러미, 그리고 뒤로 살짝 보여주는 꼬리. 요렇게 해서 아기상어를 그려놨던데 한번 재미로 여러분도 그려보세요. 아기상어, 귀여운 바닷속 아기상어. 조금 강하게 우리 아기상어만 강조해 봅시다. 헛, 잘 안 나오는 색깔을 골랐네요, 하필. 안 되겠네요. 1학년 때 사줬으니까 8살, 지금 20살, 12년 전 사인펜은 아무래도 사용하는데 <laughs> 무리가 있습니다. 플러스 펜은 좋은데 이게 조금 아까도 얘기했죠. 얇아요, 너무. 그래서 상당히 여러 번 그어줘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네요. 사인펜은 그렇지는 않아도 돼요. 여기에다가 물 한번 묻혀볼까 해요. 이게 복사용지라 잘 번지진 않을 텐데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섞이면서. 네, 조금 번져나가죠? 자, 그리고 약간 바닷속 상어가 무슨 거품을 낼 리는 없지만 그래도 요런 느낌. 오, 아기상어 너무 번져나가네요. 자, 이 아기상어 한 친구, 이 이니셜을 정확히 제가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 친구가 써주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사실은 다른 것도 적어줬는데 제가 이거 제일 귀여워서 써보고 싶어서 이걸로 골랐어요. 자, 아기상어 잘해줬어요. 그 다음에 10번째 친구.
먼저 적어보면 서툰 채로 괜찮은 거야. 선생님이 제일 많이 하는 말, 괜찮아. 있는 그대로의 너라면 무조건 괜찮은 거야. 아이고, 이 말이 참 듣기 좋네요. 서툴면 어때? 너니까 괜찮아. 있는 그대로 너라면 다 괜찮아. 누가 이렇게 말해주면 굉장히 힘이 나겠어요. 그쵸? 이런 말을 우리가 듣고 싶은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듣고 싶을 것 같아요. 우리 이런 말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됩시다. 서툰 채로 괜찮은 거야. 있는 그대로의 너라면 무조건 괜찮은 거야. 색연필 한번 써볼까요? 약간 이 글씨는 우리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는 집중적으로 솜사탕체를 알려줬는데 한번 대나무체 써볼까요? 서툰 채로 괜찮은 거야. 처음에 배워서 기억 잘 안 날 수 있겠지만 요령은 이런 거죠. 각을 주고 기울기를 줘서 써라. 힘들면 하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자기 솜사탕체로 써주셔도 돼요. 있는 그대로의 너라면 무조건 괜찮은 거야. 커야죠. 와, 나 이 글씨가 더 마음에 드는데 선생님 진작 이거 알려주시죠. 이런 친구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거 시옷 배웠던 시옷이고요. 티읕도 배웠던 티읕입니다. 니은도 배웠죠. 시옷도 배웠어요. 다 배웠는데 리을도 배웠고요. 다만 이게 조합하는 게 조금 밑에가 지금 그 매트를 깔아서 잘 색연필이 힘을 못 받고 있어요. 그래서 밑에 조금 단단한 받침을 깔았습니다. 니은 히읗 쓸 때 모음 밑으로 가는 거는 똑같고요. 이응도 배웠고 기역 다 배웠습니다. 다만 이제 모음이 약간 기울기를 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사실은 이게 요 대나무채는 연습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본인의 서체를 완전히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솜사탕채는 본인 서체에서 이렇게 좀 동글동글 굴려 써주기만 해도 몽글몽글 솜사탕 느낌이 나서 우리가 조금 더 배우기 쉬운 것을 좀 많이 한 거고요. 그렇지만 자음은 다 배웠기 때문에 혼자 연습하고 싶은 친구 있으면 해보셔도 좋아요. 너라면 얘는 받침이 크다 그랬죠. 이렇게 쫙쫙. 네, 자리를 많이 차지합니다. 이렇게요. 다 그렇게 쓰진 않습니다. 얘를 크게 써버리면 옆에 공간이 없잖아요. 그거 다 봐가면서 하셔야죠. 역시 똑같아요. 요렇게 아모음 뻗을 때 요거 높이 조절하고 크기 조절해서 결국 맞춰주는 거는 솜사탕채나 대나무채나 똑같습니다. 다만 대나무채를 쓸 때 이런 거 시원하죠. 이렇게 옆에 제일 오른쪽 글자 쓸 때 이렇게 쫙 뻗는 거, 쫙 뻗는 거, 이런 글씨 쓰는 거 좀 재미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대나무채로 한번 적어봤고요. 이 친구가 써준 말인데 참 듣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이야기 한번 해줘보죠. 자, 이제 11번째 친구 거 같이 써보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좋아하는 글귀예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자, 노래가 흥얼거려지지만 꼭 참겠습니다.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가로 할까요? 세로 할까요? 가로가 맞을까? 세로가 맞을까? 선생님 생각에는 가로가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일단 밑에 보고 싶다를 크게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위에 보고 싶다는 아주 크지 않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줄 나눌게요. 더 보고 싶다. 네, 더 보고 싶다. 조금 힘 줘서 써야 되겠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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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보고 싶다. 더 보고 싶다. 자, 선생님이 아까 시옷 짧게 썼는데 지금 획 한번 더 해주면서 이쪽으로 많이 가죠. 슬금슬금 와서 그 결구를 <laughs> 채워주려고 함입니다. 자기가 늘리고 싶은 획은 이런 것처럼 이렇게 좀 늘려서 써줄 수 있어요. 이렇게 더 보고 싶다. 자, 11번 친구가 써준 글씨예요. 아, 좀 뭔가 좀 이렇게 살짝 꾸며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막 생기죠. 아무래도 여기 꽃이라도 한 송이 갖다가 이렇게 좀 넣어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막 들어요. 색깔도 살짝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보고 싶을 때는 핑크죠. <laughs> 투톤으로 하려고 나름.
약간 줄무늬 있는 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꼭 줄무늬를 넣어줄 필요는 없고요. 여기 물 한 번만 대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살짝 더 이렇게 사랑스러운 느낌이 좀 들죠. 자, 이제 12번째 친구 것을 써볼 차례입니다. 12번째 친구 거 써볼게요. 12번째 친구 거 <laughs> 연속성이 있어요. 방금 거랑 이렇게 짠 듯이 이렇게 해줬네요. 자, 보세요. 좀 전에 거 뭐였죠? 보고 싶다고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그랬죠. 아, 방금 쓴 거를 어디다 놨을까요? 아, 여기 있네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이 친구 거 좀 보세요. 뭐라고 했나? 보고 싶어도 <laughs> 괜찮답니다. 보고 싶어도 참을 수 있나 봐요. 괜찮아. 뭐 괜찮겠어요. 괜찮지 않겠지. 그렇지만 그래도 나는 괜찮다. 누구만 행복해 준다면? 네, 방탄만 행복해 준다면 자기는 다 괜찮다는 거예요. 야, 이렇게 아름다운, 뭘로 쓰지? 행복. 자, 행복하게 쓰고 싶은데 바탕이 그린이어서 역시 오렌지 계통이 좋은데 아까 그 우리 안 예쁜 오렌지들밖에.
행복만 해줘요. 아유, 이거 어떻게 써야 행복해 보이지? 참 큰일 났네요. 엄청 중요한 글자인데. 하트. 비읍 안에 점을 넣거나 아니면은 꽃을 그리거나 뭐 잎을 그리거나 하트를 그려도 누가 봐도 이건 비읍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행복만 해줘요. 우리 12번 친구 이 마음을 알면 행복하겠네요, 진짜. 아이고, 얼마나 <laughs> 행복할까요? 행복만 해줘요. 네. <laughs> 연결되는 느낌입니다. 아까 것까지 한번 쭉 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자, 여기다가 이 글 적어준 친구. 네. 요거 이니셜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쓰거든요. 똑같은 한글이라고 해도 똑같이 적지 않아요, 영어로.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나는 대로 적었으니, 네, 다른 친구들을 너무 오해하지 않길 바래요. 자기 거는 누군지 알 수 있잖아요. 자, 13번째 친구, 이 이야기 우리 되게 많이 하는 얘긴데 세로 배치 가겠습니다. 들어봤을 거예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봄이 와서, 꽃이 피어서 봄이 온 것이 아니라 웃어서 봄이 온 것이다. 뭐 이런 거. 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행복해도 웃죠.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쓴 글 중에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가 행복이네요. 누구나 다 행복하길 바라죠.
행복할 것 찾기 참 쉽지 않은 요즘 여러분들 덕분에 선생님이 행복을 되게 많이 쓰게 됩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는 것이 아니라, 웃는 것이 아니라, 여기쯤 넣어야 되겠다. 선생님이 이렇게 캘리 쓰는 거 잘 보면 이렇게 이렇게 좀 쓸까 말까 망설일 때가 있는 거를 잘 보고 눈썰미 있는 친구들은 찾을 수 있어요. 그거는 생각하는 거예요. 손으로. 여기 쓸까? 여기 쓸까? 뭐 이렇게. 근데 막상 써놓으면 그게 또 꼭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러면 다시 써야죠. 선생님도 여러분들에게 캘리를 가르치고 있지만 지금도 계속 배워요. 배우는데 끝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런 거 확인하려고 캘리는 공모전이라는 게 있거든요. 전국에 있는 캘리 쓰시는 분들이 다 돼요. 그 공모전 준비하려면 선생님도 똑같은 글자, 똑같은 문구 한 100번씩 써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잘 된 거 골라서 내거든요. 그래서 하물며 여러분은 지금 배운 지 얼마 안 됐으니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어요. 한 번 쓴 게 마음에 딱 들면 그거는 두 개 중에 하나예요. 너무너무 캘리를 잘 쓰거나 아니면 너무 내 글씨에 대한 내 눈 만족도가 낮거나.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써보고 또 다시 써보고 이런 과정 중에서 성장을 합니다. 누가 가르쳐 주는 것보다 내가 써보고 내 마음에 드나 계속 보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실력을 늘려줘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얘로는 굵기 조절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눌러서 쓰면 굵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서 끝부분만 살짝살짝 닿게 쓰면 좀 가늘어지는 거예요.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여기 웃어서가 더 커야 되겠네요. 이거보다. 얘 좀 길게 해서 조금 다른 느낌으로 써봤어요. 우리 웃음 쓸 때 선생님이 일부러 얘랑 얘랑 붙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있는 친구는 선생님 웃자가 왜 저렇게 우스꽝스러운가 <laughs> 라고 생각을 <laughs> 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래도 답도 알고 있죠? 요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행복한 것이다. 행복. 행자를 엄청 크게 써서 요 공간을 좀 어떻게든지 채워봅시다. 이쪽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요. 한 것이다를 이렇게 쓰게 되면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줄을 낮췄습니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한자보다 거자가 어떤 획이라도 좀 오른쪽에 있어야지 이게 이렇게 한 줄처럼 읽힐 수가 있어요. 행복한 것이다가 아직 획이 좀 약합니다. 좀 강하게 좀 만져보겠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글씨 맞추기 편합니다. 마음껏 여기를 벌려줄 수 있거든요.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네, 여기에도 약간 그 하트 있죠. 요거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해줘도 눈에 좀 띄고 괜찮습니다. 지금 젖어서 이렇지 마르면 빨간색이 보일 거예요. 자, 이 글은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네. 이 친구 좀 헷갈리네요. 네. 13번 친구가 적어주었습니다.